희망은 있다. 다만 우리를 위한 것은 아니다. 프란츠 카프카. 그는 이렇게 썼다. 낮 프라하의 보험회사 한 명의 사원. 서류를 정리하고 보고서를 쓰고 상사에게 고개 숙였다. 톱니바퀴였다. 밤, 작은 방, 책상, 촛불, 펜을 들었다. 그리고 벌레가 되는 남자를 썼다. 재판받지만 죄를 모르는 남자를 썼다. 성에 들어가려 하지만 영원히 도달하지 못하는 남자를 썼다. 변신, 소송, 성, 미완의 3부작. 1924년 41세로 죽었다. 유언, 모든 원고를 태워달라. 하지만 친구 막스 브로트가 거부했다. 출판했다. 카프카는 죽어서 불멸이 되었다. 부조리한 세상 속에서 인간이란 무엇인가? 카프카가 남긴 질문이다. 카프카는 무엇을 남겼는가? 절망이 아니다. 질문이다. 당신은 이해할 수 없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는가? 지금부터 카프카가 발견한 것을 파헤쳐보자. 부조리한 세계의 정체, 시스템 속에서 사라지는 자아, 그리고 절망 속에서도 의미를 찾는 인간의 존엄을. 어느 아침 벌레가 되어 있었다. 카프카의 가장 유명한 변신, 1915년. 어느 아침 그레고르 잠자는 불안한 꿈에서 깨어나 자신이 침대 위에서 한 마리의 거대한 벌레로 변해 있음을 발견했다. 첫 문장 설명은 없다. 왜 벌레가 되었는가? 모른다. 어떻게? 모른다. 언제 원래대로 돌아오는가? 영원히 안 돌아온다. 그레고르는 세일즈맨이었다. 가족을 부양했다. 성실했다. 평범했다. 하룻밤 사이 벌레. 가족의 반응. 처음엔 놀라고 그 다음엔 혐오하고 마지막엔 잊는다. 그레고르는 방에 갇혔다. 먹이를 던져주고 문을 닫는다. 죽는다. 이제 안심이네. 가족은 소풍을 간다. 이것은 공포소설이 아니다. 인간 소외의 초상화다. 오늘날을 보자. 회사에서 번아웃된 직원. 이 사람 요즘 이상해. 몇 달 뒤 그 사람 퇴사했대. 그리고 잊혀진다. 가족 중 누군가 우울증. 처음엔 걱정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짐이 된다. 왜 노력을 안 해? 결국 소외된다. 그레고르는 벌레가 된 게 아니다. 벌레로 취급받았을 뿐이다. 차이는 무엇인가? 없다. 죄가 무엇인지도 모른 채 재판받는다.
카프카의 또 다른 걸작, 소송. 누군가 요제프 K를 중상모략한 게 틀림없었다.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는데 어느 날 아침 체포되었기 때문이다. 요제프 K, 은행원, 어느 날 아침 체포된다. 죄목, 말해주지 않는다. 재판, 언제 열리는지 모른다. 어디서, 알 수 없다. 그는 변호사를 고용하고 법정을 찾아다니고 규칙을 이해하려 한다. 하지만 규칙은 모순적이고 법정은 숨겨져 있고 재판은 끝나지 않는다. 마지막, 처형된다. 죄가 무엇인지 끝내 모른 채 개처럼. 그의 마지막 말이었다. 이것이 카프카적이다. 이해할 수 없는 규칙, 도달할 수 없는 권력, 무력한 개인. 당신의 일상을 보라. 회사 규정. 왜 이렇게 해야 하죠? 원래 그래요. 누가 정했는가? 모른다. 왜? 모른다. 하지만 따라야 한다. 정부, 정책, 복잡한 서류. 이거 왜 필요한가요? 규정이에요. 누구를 위한 규정인가? 모른다. 하지만 제출해야 한다. 카프카는 100년 전에 썼지만 2025년이 더 카프카적이다. 세상은 이해할 수 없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야 한다. 어떻게? 낮에 카프카, 밤에 카프카. 1883년 프라하. 유대인 상인 가정에서 태어났다. 아버지 헤르만 카프카. 크고 강하고 거칠었다. 자수성가한 상인. 넌 약해. 쓸모없어. 카프카를 무시했다. 카프카는 작고 마르고 병약했다. 아버지의 기대를 충족시킬 수 없었다. 1908년 프라하 노동자 상해 보험회사 입사. 25세. 낮 9시부터 오후 2시까지 근무. 서류 처리, 보고서 작성, 회의 참석. 나는 톱니바퀴다. 내가 사라져도 기계는 돌아간다. 오후 2시 퇴근, 집으로 잠깐 자고 저녁 먹고 밤 11시 책상 앞에 앉는다. 펜을 든다. 쓴다. 새벽 2시, 3시, 때로는 4시까지. 그리고 잠든다. 몇 시간 후 다시 출근. 10년 넘게 이렇게 살았다. 나는 문학이 아니면 살 수 없었다. 문학은 나의 유일한 출구였다. 현대 사회를 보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중생활을 하는가.
낮에는 회사원, 밤에는 다른 꿈. 하지만 대부분은 꿈을 포기한다. 너무 피곤해서. 카프카는 포기하지 않았다. 죽어가면서도 썼다. 왜? 그것만이 내가 진짜 나인 시간이었기 때문이다. 당신은 언제 진짜 당신인가? 아버지에게 보내지 못한 편지. 1919년 카프카는 100페이지가 넘는 편지를 썼다. 아버지에게 드리는 편지. 당신은 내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왜 나를 두려워하는가? 저는 평소처럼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편지는 길었다. 어린 시절의 공포, 아버지의 무시, 자신감의 상실, 결혼 실패, 삶의 무능함. 당신은 내게 말했습니다. 너는 기생충이다. 나는 그것을 믿었습니다. 편지는 보내지지 않았다. 어머니가 받아서 읽고 아버지에게 전달하지 않았다. 아버지는 죽을 때까지 몰랐다. 카프카는 평생 아버지의 승인을 원했다. 얻지 못했다. 세 번 약혼했다. 세 번 파혼했다. 나는 결혼할 자격이 없다. 1924년 6월 3일 폐결핵으로 죽었다. 41세. 미혼, 무명 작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카프카처럼 사는가. 부모의 기대, 사회의 압박. 넌 왜 이것밖에 안 되니? 자신감 상실, 자아, 소멸. 시스템은 묻지 않는다. 당신은 누구인가? 시스템은 묻는다. 당신은 쓸모 있는가? 카프카는 시스템 속에서 사라졌다. 하지만 밤에 책상 앞에서 자신을 되찾았다. 모든 원고를 태워달라. 1924년 6월 카프카는 죽어가고 있었다. 친구 막스 브로트에게 유언했다. 내 모든 원고를 읽지 말고 태워달라. 일기, 편지, 미완성 소설 모두. 브로트는 거부했다. 나는 태우지 않을 것이다. 카프카가 죽었다. 브로트는 출판했다. 소송 미완성, 성 미완성, 아메리카 미완성 모두 출판되었다. 20세기 문학이 바뀌었다. 카프카는 불멸이 되었다. 왜 카프카는 태우라고 했을까? 실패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왜 브로트는 거부했을까? 진실을 봤기 때문이다. 카프카는 자신의 글을 실패로 봤다. 하지만 그 실패에 인간의 본질이 있었다. 당신은 무엇을 실패로 보는가?
혹시 그 안에 의미가 있지는 않은가? 이해하려는 노력 자체가 존엄이다. 카프카의 성. K라는 남자 측량사로 고용되어 마을에 온다. 성에 들어가려 한다. 허락을 받아야 한다. 하지만 성은 멀다. 전화를 걸어도 연결 안 된다. 편지를 보내도 답이 없다. 관리들은 회피한다. 규칙은 모순적이다. K는 평생 성에 들어가려 노력한다. 끝까지 실패한다. 소설은 미완성으로 끝난다. 이것은 절망인가? 아니다. 의미를 찾으려는 노력이다. 카프카는 말했다. 인간은 자신의 운명에 대해 재판받고 있지만 어떤 죄로 기소됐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는 계속 물었다. 왜? 답을 얻지 못했다. 하지만 질문을 멈추지 않았다. 질문하는 것, 이해하려 하는 것, 그 자체가 인간의 존엄이다. 지금 우리를 보자. 세상은 복잡하다. 불공정하다. 이해되지 않는다. 왜 노력해도 안 되지? 왜 나만 이런가? 답은 없을 수 있다. 하지만 질문을 멈추지 마라. 카프카는 절망을 썼다. 하지만 그 절망 속에서 계속 썼다. 쓰는 것 자체가 의미였다. 프라하의 무덤. 1924년 6월 3일 카프카는 빈 근교 요양원에서 죽었다. 41세. 시신은 프라하로 옮겨졌다. 유대인 묘지에 묻혔다. 묘비에는 이름만 새겨졌다. 직업도 업적도 없었다. 무명 작가였다. 하지만 100년 후 2024년 전 세계가 카프카를 읽는다. 카프카적이라는 말이 사전에 실렸다. 그의 절망이 인류의 거울이 되었다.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카프카는 무엇을 말하는가? 첫째, 세상은 이해되지 않는다. 부조리하고 모순적이고 불공정하다. 그것을 인정하라. 세상이 공정할 것이라는 환상을 버려라. 그래야 현실을 직시할 수 있다. 둘째, 시스템 속에서 자아를 잃지 마라. 당신은 톱니바퀴가 아니다. 사원 번호가 아니다. 카프카는 낮에는 톱니바퀴였지만 밤에는 작가였다. 당신의 밤은 무엇인가? 진짜 당신으로 사는 시간은 언제인가? 셋째, 절망 속에서도 의미를 만들어라. 카프카는 답을 찾지 못했다. 하지만 질문을 멈추지 않았다. 쓰는 것 자체가 의미였다. 당신의 의미는 무엇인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서 찾아라. 카프카의 마지막 질문은 이것이다. 당신은 이해할 수 없는 세상에서 무엇을 하는가? 당신의 대답은 무엇인가? 오늘 당신은 시스템의 일부로 살았는가?
아니면 당신으로 살았는가? 당신은 부조리한 현실 앞에서 포기했는가? 아니면 질문했는가? 당신의 회사에서, 가족에서, 사회에서 당신은 이해하려 노력하는가? 카프카는 벌레가 되는 남자를 썼다. 그것은 절망이 아니었다. 인간을 잃지 않으려는 몸부림이었다. 세상이 당신을 벌레로 만들려 할 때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 100년 전 한 남자가 매일 밤 책상 앞에 앉아 자신을 벌레로 만들었다. 그리고 그 절망 속에서 인간을 발견했다. 부조리는 끝이 아니다. 시작이다. 당신은 무엇을 시작할 것인가?